Transcrição e I don't care, baby, by the way. 그 라이에서 롤게임 대회한다고 주목도 받더라고. 저희들 네, 좀 좋은 경험이었고요. 다음에 이런 기회 있으면 더 열심히 연습해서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음에 내일 열연, 저들 결과 할수 있게 하겠습니다. 이기고 올라왔는데, 한 판, 이삼 판할 필요 없이 그냥 두판 바로 이기고.